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를 시작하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우마무스메 다이와 스칼렛을 소개하게 됐습니다. 경주마 다이와 스칼렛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암말로 우수한 성적을 거뒀다는 점입니다. 암말의 경우 신체적으로 수말보다 불리한 편인데 다이와 스칼렛은 현역 당시 우수한 수말들을 꺾고 수많은 지원 경기에서 일 등을 차지해 화제가 됐습니다. 게다가 일 등을 하지 못한 경기에서도 전부 이 등을 하며 실력을 뽐냈죠. 특히 같은 암말이자 다이와 스칼렛의 최대 라이벌이었던 보드카와 함께 기록에 남을 명경기를 펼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상대 전적은 다이와 스칼렛이 앞서지만 대부분 일 마신 전후의 접전을 보여준 덕분에 아직까지도 우열을 가리기 힘든 라이벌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와 스칼렛과 보드카는 게임부터 애니메이션까지 대부분의 작품에서 함께 붙어다니곤 합니다. 게임 내 개인 스토리에선 보드카에게 패배한 후 트레이너를 만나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며 육성 스토리에선 보드카가 해외로 원정 간다는 발언에 큰 충격을 받기도 합니다. 이처럼 다이와 스칼렛과 보드카는 만났다 하면 투닥거리기 바쁜 사이지만 그만큼 서로 믿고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역시 다이와 스칼렛이 가장 의지하는 존재는 트레이너겠죠. 날카로운 성격 탓에 다른 트레이너들에게 외면당할 때 손을 내밀어준 트레이너 덕분에 다이와 스칼렛은 자신의 장점을 살리며 최고의 우마무스메로 거듭납니다. 처음에는 다소 툭툭거리지만 스토리가 진행되면서 점점 마음을 숨기지 않고 트레이너를 의지하게 됩니다. 트레이너의 첫 육성 우마무스메인 만큼 게임 내 모델링 퀄리티가 뛰어난 것도 특징입니다. 아직 기본 복장 외 추가 복장이 나오진 않았지만 승부복과 사복 퀄리티가 워낙 뛰어나고 특히 위닝 라이브에서 고개를 돌리며 웃는 모습이 매우 예쁘게 표현되어 플레이어들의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캐릭터 성능은 튜토리얼 육성 캐릭터인 만큼 초보자에게 더할 나위 없는 파트너입니다. 특기는 마일 중거리, 도주 선행이지만 적성 보정을 해주면 장거리까지 에이를 만들 수 있어 사실상 단거리와 더트를 뺀 나머지 레이스에 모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육성 목표도 어렵지 않고 고유 스킬인 레드 에이스와 브릴리언트 레드 에이스는 도주와 선행 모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효과라서 초보 숙련 가리지 않고 두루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유 칭호인 미스 퍼펙트 역시 다이와 스칼렛의 다재다능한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첫째, 사츠키상 우승 경력마에게 계승받고, 둘째, 출주한 모든 레이스에서 이 착 이내에 들며, 셋째, 오카상, 슈카상, 엘리자베스 여왕배를 비롯한 중상 레이스 십 승을 달성하면 획득하게 됩니다. 세 번째 조건은 육성 목표에 포함된 만큼 나머지 조건만 채우면 다른 우마무스메에 비해 비교적 쉽게 획득 가능합니다.
서포트 카드는 알 한 장, 에스알 한 장, 스알 두 장입니다. 이 중 에스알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는 효율이 높은 카드라 자주 사용하게 되고, 스알 트리플 베케이션은 이벤트 지급으로 다른 동급 카드보다 효율이 낮은 편이지만 레이스 플래너같이 선행에게 유리한 스킬이 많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고, 다른 스알인 아웃핏 에스 넘버원은 육성 보너스는 좋지 않지만 출시 당시 치열한 접전을 가진 유일한 서포트 카드로 주목받았습니다. 외모면 외모, 성능이면 성능, 무엇 하나 빠짐없이 뛰어난 우마무스메 다이와 스칼렛은 우마무스메에 대해 잘 모를 때 망설임 없이 선택해도 좋은 파트너가 되어줄 겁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